붙으로 써야 말이지.
어, 그러니까
똑부러지게 쓰면 됐지. 그만큼 안 많으면.
나 그런 거 없어.
집도 또 아파트도 더 큰 데로 이사 가고 할 짓을 다 지가 하니까 그래서 마음은 놔.
나 돈도 있지.
근데 농담도 못해 걔는 아주 헐소리만 하고 딱딱 그냥 할 말만 하고 이래야 돼.
이제는 뭐 지네들 일 지들
그러니까 피곤한 거야.
음, 너무 그래도 못 쓰는 거야.
허튼 소리 하면 쓸데없는 소리 왜 하냐고 딱 해버려.
어, 딱 잘라버리는 거야.
그 사람이 농담도 하고 그러잖아.
남자가 피곤한 거지, 뭐.
내 아저 아버지한테는 뭐만 그냥 아버지는 짭짤하게 잡으니까 따로 저희들은 싱겁게 묻히고 아버지는 짭짤하게 아버님 그 간 보세요 간 보세요. 아주 비유 맞추는 데는 뭐 말도 못해. 그러니까 아버지 비유는 맞추는 거야. 짜게 잡으니까 저희들은 싱겁게 묻혀. 아버지는 짜게 해.
짜지도 않아.
간 보라고 이렇게 해.
못해.
그러니까 비, 잠깐 왔다 가는 거니까.
그렇지.
하루 이틀 자고 가는 거니까 비유는 잘 맞춰. 그럼 그러면 됐지 뭐 얼마나 더 잘해.
그렇지, 뭘.
있는 동안은 아주 잘해.
그놈의 손에 밥을 얻어 먹어봐라. 에휴.
같이는 못 살아. 같이는 못 살아. 응. 누구든지 같이 못 살아. 딸하고도 같이 못 살고.